안녕하세요, 워리문구점입니다. 이번 영상은 쿠팡에서 All도무송 2배 랜덤박스를 구매해주신 김채빈님 구성 영상입니다. 간디님 출처 찜질방 수수 1세트, 섬낚시 로비어 그린 버전 1세트, 딸기잼 로비어 1세트, 우체국 크림이 1세트, 찐양이 전화기 그린 버전도 1세트, 하늘색 버전도 1세트, 벨림 출처 메모리 1세트, 신발요정 로비어 핑크 버전 1세트, 페어리 사막여우 그린 버전 1세트, 꽃 구미호 로비어 블루 버전 1세트, 메롱하는 로비어 옐로우 버전 1세트, 레이님 출처 북극곰 칵테일 1세트, 당근 먹는 흰토끼도 1세트. 구성은 이렇게 해드렸고요. 덤으로 체크트 있는 펜도 1세트 넣어드릴 거고요. 짠! 이렇게 먹거리 선물까지 같이 배송을 해드릴 거고요. 그러면 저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